명란 오일 파스타여서요. 명란을 갖다가 볶아가지고 오일에다 볶은 파스타고요.
아, 그렇군요. 이거는 아까 셰프님 설명해 주신 대로 가든에서 직접 딴 채소로 만든 그 샐러드고요.
네. 네, 그냥 네, 가정식 샐러드라고 보시면 되시고요.
가정식 샐러드. 예.
네, 요거는 이제 스테이크인데 채끝살을 갖다가 네, 소스, 네, 채끝살 구워서 여기다가 이제 네, 오일, 그러니까 이 소스 자체는 지금 망고 소스로 갖다가 만든 거라서 네, 살짝 달달하게 드릴 수 있는 그런 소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
아, 채끝살을. 그 맛있다는. 망고 소스래요, 망고. 아, 예. 정말 마리앙한테 잘 어울리는 망고 소스네. 마리앙 같이 먹어요. 이 지금 가정식 가든 샐러드에 어울릴 만한 우리 스파클링 와인을 한번 시음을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역시 눈으로 즐겨주고요. 야, 거품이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되는 것을 알 수 있죠. 좋은 스파클링 와인일수록 이렇게 거품이 오랫동안 지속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. 향을 맡고요. 아, 배 향이 가득하네요. 서양 배 향이 굉장히 가득하고요. 역시 야생화 냄새가 굉장히 코에 가득해요. 와우. 이 진짜 풍성한 기포가 입안 가득히 있잖아요. 알알알이 터져요, 정말. 아. 복숭아 향도 약간 있고요. 와. 정말 아름다운 와인이네요. 자, 여기에 샐러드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인이요. 이 소스의 맛을 전혀 해치지 않고요. 아주 부드럽게 있잖아요. 잘 매치가 되거든요. 이 어떤 야채의 쌉쌀한 맛까지도 있잖아요. 정말 이 와인이 잘 보완을 해주는 것 같아요. 쌉쌀한 맛도 전혀 해치지를 않는 것 같아요. 토마토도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게 가든에서 있잖아요. 가정식으로 기른 그런 토마토라고 하거든요. 물방울 토마토. 아. 자, 이번에는 명란 파스타를요, 이 스파클링 와인하고 역시 명랑하게 한번 마리아주 해보겠습니다. 자, 조금 먹어볼까요?
야,
어떻습니까? 이태리 맛이 납니까?
베네치아에서 먹었던 그 느낌? 곤돌라를 타면서 악사의 노래 연주를 들으면서 천장에는 유명한 화가의 작품을 보면서 먹는 그런 느낌? 한국 사람들만큼이나요, 이태리 사람들이 좋아하는 두 가지가 있어요. 두 가지 음식이. 역시 갈릭과 페퍼입니다. 레드 페퍼. 한국 사람들만큼이나 마늘을 좋아해요. 이태리 사람들이. 역시 반도국가죠. 그러니까 성격도 화끈하잖아요. 그 다음에 고추. 사람들이 고추를 좋아하거든요. 이 마늘 향이요, 잘 배어 있어요. 아, 너무 좋은데요? 그 다음에 이 명란 알이 그냥 톡톡 터지는 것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입안에서 아주 감미롭게 감도네요. 역시나 스파클링 와인은 이 스파게티의 맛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상큼하게 상큼하게 해산물의 어떤 살짝 비릴 수 있는 냄새도 잘 잡아주는데요. 그 다음에 그 식전 음식으로 나왔던 빵 있잖아요. 빵을 그 사람들은 또 버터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묻혀가지고 이렇게 먹기도 하는데 저는요, 빵을 그대로 놔둡니다. 왜냐고요? 이태리 사람 같이 한번 먹어보려고요. 어떻게 먹느냐면 이 옆에 스파게티에 있는 올리오, 이 기름과 명란을 한번 묻혀가지고요, 빵에 한번 먹어볼게요. 탄수화물이 당화되는 그 탄수화물의 행복함 있잖아요. 우리 탄수화물 중독 아시죠? 그 탄수화물의 맛과요, 올리브의 그 진한 향이요, 정말 미각을 자극하는데요. 여러분들 아세요? 원래 올리브는 신들의 음식이었대요. 이스라엘에서도 왕이 대관식을 할 때 머리에 기름 부음을 받을 때 이 올리브 오일을 썼을 만큼 정말 중요한 그 기름이거든요. 올리브 향이 코를 찌릅니다. 자, 다음 음식은 채끝 스테이크하고 오늘의 마리아주알 와인 까베르네 소비뇽입니다. 먼저 까베르네 소비뇽을 좀 한번 마셔볼까요? 야, 오픈한 지 시간이요, 한 두어 시간 정도 지나니까 이제 이 와인에서 체리향이 가득 퍼집니다. 와, 체리향과 보르도의 와인이 아닌 이탈리아 베네토의 와인에서 석회의 냄새가 나요.
그 오픈한 다음에 그 시간의 차이에 따라서 맛이 좀 변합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저번에도 설명을 했듯이 와인을 오픈만 해놓는 걸 갖다가 breathing이라고 그러고요. 공기가 자연스럽게 흡입돼 가지고 시간이 지나면 와인 본연의 맛, 아로마와 부케를 일깨워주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고요. 조금 더 빠르게 그 아로마와 부케를 끌어들이기 위해서 우리가 decanting을 하는 거죠. Decant, 캔을 열다라는 뜻. 여러분 기억하시죠? 자, 그럼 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나는 항상 궁금한 게 소믈리에 혀는 좀 틀린가?
훈련된 혀와 이런 차이죠. 독일 세퍼트는 향과 어떤 그런 냄새에 굉장히 민감하잖아요. 그 다음에 그냥 훈련되지 않은 일반 멍멍이는 뭐 조금 그런 감각 쪽에서 좀 떨어지지 않을까요? 제 비유가 좀 이상했나요?
같은 개인데 개들이야 뭐 다 똑같이 후각이 발달하는 거 아니에요?
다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.
아, 토양에 따라서도 와인 맛이 틀리는구나.
그렇죠. 그 토양의 미네랄이 와인에 들어가기 때문이죠. 와, 마리앙. 혹시 그 옛날 영화, 흑백 영화였는데 카사블랑카라는 영화 봤어? 그 영화에서 여주인공이 이곳을 꼭 떠나야만 되는 그런 슬픈 이야기가 있는데, 그때 여주인공이 사랑하는 남자를 떠나지 않기 위해서 이런 말을 해줘요. 베브클리코라면 남겠어요. 저는요, 이 베네토의 까베르네 소비뇽이라면 남겠어요. 채끝 스테이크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채끝 스테이크의 특별한 점은요, 옆에 망고 소스가 있다는 거예요. 이게 있잖아요. 스테이크 하면은 좀 헤비한 느낌, 무거운 느낌이 대체적으로 강하잖아요. 이거는 있잖아요. 망고가 들어가면서요, 굉장히 그 야생 과일의 풍미가 확 나면서 정말 산뜻한 그런 있잖아요. 막 갑자기 그 스테이크가 있잖아요. 달아졌어요. 달아. 굉장히 단향이 나요. 와우. 진짜 망고에 눌러 앉고 싶은 그런 맛인데요.
역시나 이 스테이크에는 너무 full body의 드라이한 와인보다는 한 medium body 정도가 이 과일 향, 망고의 향을 해치지 않을 것 같아요. 와, 입안에서 망고와 체리가 결합한 느낌. 그리고 육류의 어떤 지방, 팻, 그러니까 기름기를 없애주기 위해서 탄닌 성분과 조화를 시키잖아요. 이미 기름기의 느끼함을 있잖아요. 완전히 사라진 것 같아요. 와. 주감독님, 앞으로 여기 자주 와야 될 것 같은데 이 스테이크는 얼마인고? 이럴 때는 아무도 안 웃었으네.
말이야.
아, 마리앙은 뒤에서 웃는 소리 들었어요, 내가. 아, 아스파라거스, 아, 마리앙이 오신 거예요? 아스파라거스의 와, 이 독특한 쌉쌀함하고 있잖아요. 씁쓸한 맛이 있잖아요. 이것은 아까 마셨던 스파클링 와인을 살짝 마셔봐도 될 것 같아요.
에펙트가 예술이다. 종소리가 막 들리네 머리에서. 와인이 얼마나 맛있으면?
이런 느낌이야. 하늘에서 별이 떨어져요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제 이런 무너지는 모습을 계속해서 지켜보시고 싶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